이 황갈 교체 읽고 섀도우볼 한번 날려봐. 어차피 럭키라 못 때려. 어차피 럭키라 못 때리니까 황갈 교체 읽고 섀도우볼만 날려. 한 번 더 여러분들 어, 섀도우볼 무한 섀도우볼, 무한 섀도우볼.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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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야! 그걸 왜 아니 우리 개혁가 개혁가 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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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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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럭키가 셔 열라 예. 지난 시간에 우리는 일 세대를 주름잡았던 근본 에스퍼 포켓몬 후딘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이 멋지긴 했지만 뭔가 애매하고 약팔이 같은 면이 있었지요. 여기 그 약냄새를 날려버릴 진정한 일 세대 포켓몬이 있습니다. 썬더 팬텀입니다. 과거의 영광을 상징하는 아주 새하얀 포켓몬이지요. 일 세대 포켓몬스터 전국에서 등장한 근본 고스트 포켓몬 팬텀은 높은 특공과 빠른 스피드, 넓은 기술폭을 바탕으로 많은 활약을 펼쳐온 포켓몬입니다. 그냥도 좋았지만 육 세대에서 꿈에 그리던 메가진화를 얻게 되면서 초메이저 포켓몬으로 거듭났었지요. 당시 팬텀의 강력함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였는데요. 부유 특성을 이용해 한카리아스의 지진을 흘리며 나와 도끼배부를 때려박지 않나. 그 뒤 다른 포켓몬이 나오면 메가진화를 실시해 교체를 못하게 막고 길동무로 납치하질 않나. 그러면서 특공이 백칠십이라 데미지도 겁나 세서 골 받으면 화력으로 눌러버리질 않나. 메가켄카와 더불어 육 세대를 지배했던 최용의 개사기 포켓몬, 그것이 바로 메가 팬텀이었지요. 칠 세대에서 부유를 뺏기고 길동무를 연속으로 쓸 수 없게 되면서 다소 그 기세가 주춤해지긴 했지만 배틀 환경이 발전하면서 사이클이 늘어나자 그림자 밟기를 이용해 사이클을 깨버린다던가 사이클 안에 들어가 죽창 역할을 수행하는 등 메이저 포켓몬의 자리를 꾸준히 유지했었습니다. 뭐 시간이 갈수록 최면술에 의존했다는 게 안타까웠지만요. 하지만 소드실드 들어 메가진화를 뺏기고 부유도 돌려받지 못한 것도 모자라 온갖 깡패 포켓몬들이 등장해 깽판을 치게 되자 다이맥스와 어울리지도 않는 팬텀은 사용률이 급락하고 말았는데요. 그래서 메가진화도 없고 부유도 없는 일반 팬텀을 이 참혹한 환경 속에서 어떻게 사용할 것이냐? 뭐 답이 있겠습니까? 전통을 따라야지요. 그러면 팬텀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은 칠 세대에 올린 메가 팬텀 영상을 참고해주시고, 오늘도 이걸 안 할 수는 없으니까 메가 진화를 돌려받고 다시 한번 사기 포켓몬이 되는 그날까지 힘을 내라 팬텀. 보고 싶다! 메가 입스트!
상대방 파티 이런데 그냥 선봉이 문제예요. 선봉이 뭐가 나올지 모르겠네요. 메타몽 선봉 같은 거 많이 나오거든요. 메타몽 선봉 되게 많이 나와. 메타몽 새끼가 건방지게 자시안 날먹하려는 움직임을 많이 보이는데 럭키가 있어서 부담스럽네요. 럭키만 없으면 되게 쉬울 텐데 선출이. 그냥 낼까? 그냥 낼까 얘들아? 그냥 형이 채용한 거니까 내봅시다. 팬텀이랑 썬더랑 나머지 한 마리는 자시안 이렇게 가보자. 팬텀 볼만하겠네요. 칠 세대에서는 팬텀을 쓰면 안 되지! 칠 세대에서는 메가 다분히 써야지. 메가 다분히 친구야. 메가 요가래. 뭔 말하는 거야. 그, 그런 좋은 포켓몬을 쓰면 안 되죠, 거기서는. <laughs> 거기서는 그런 좋은 포켓몬을 쓰면 안 되죠, 또. 네네네네. 메가 해가 써야지. 가이오가 이게 웬만하면 내가 썬더를 내서 그냥 다이 썬더를 받고 일 대일을 이긴 다음에 풀어가는 게 좋은데 럭키가 굉장히 부담스러워가지고 럭키 문제점이 그거예요. 상대방이 선출할지 안 할지 몰라요. 물론 상대도 마찬가지죠. 내가 해피나프 선출할지 할지 안 할지 모르는데 요즘에 그게 참 그래요. 음, 우선은 최면소리요. 돌조 같진 않은데요, 파티가. 넣었다! 럭키죠? 그렇겠죠? 네네, 럭키 나왔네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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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나이스! 네, 의미는 없어요. 의미는 없습니다. 이게 럭키는 어차피 들어갔다 나오면은 잠이 깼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지만은 내 교체 읽고 상대방 교체할 것 같은데 일단 자시안 가자. 우리 사산도라님께서 십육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사단도라님이 십육 개월 구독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네. 넣었다. 잘하네. 가이오가 구에스카프인가? 이런 전개하는 거 보니까 구에스카프인가? 절대 주면 안 되는데, 자시안을. 절대 주면, 절대, 절대 주면 안 되는데. 그냥 때릴걸. 고민 많이 했걸, 나도. 그냥 때릴걸. 상특 와볼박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 터져. 야, 빼내, 얘가 알아서. 누구냐? 나머지 한 마리. 썬더! 썬더 가이오가 럭키. 그러니까, 진영아, 이거 가이오가 레스면은, 뭐, 뭐냐, 명상치고 끝인데, 진영아. 그러니까 가이오가 레서야지. 왜 팬텀 냈니? 네네. 당황스럽구나. 최면술 박아. 넣었다. 그렇겠죠. 아니야, 믿어, 믿어, 믿어. 나이스! 이럴 땐 잘 맞춰, 이럴 때는. 이럴 땐 잘 맞춥니다. 네네, 좋아요, 좋아요. 아, 잘 맞추면 좋죠. 잘 맞추면 괜찮은 거고, 이러면은 구에스카프가 아니니까, 우선은 이번엔 교체 안 할 것 같아요. 내 생각에. 교체할 이유도 없어요. 자시안 내볼게요. 비턴 관리를 위해서라도 이번에는 배를 한번 짤 거예요. 럭키가. 네, 내가 예, 예측 채수를 할 수도 있고, 잠비턴 관리 측면에서라도 배를 한번 째지 않을까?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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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든다. 너의 용기가 마음에 드는구나. 비 끝나지 않냐, 이번에? 네네네네. 용기가 아주 마음에 들어, 우리 친구. 치근거리기 한번 박아보자. 네, 치근거리기. 안 뺄 것, 어, 빼네. 썬더죠? 썬더님, 아니, 썬더라네. 자시안님, 팬텀이 보고 있어요. 아기 팬텀이 보고 있어요. 아기 팬텀. 우리 아기 팬텀이 보고 있어요. 아키열매야, 아키열매. 울매시 아니네. 아키열매라. 죽지 않나, 치근거리기에? 죽죠? 어, 방금 들어간 데미지 칠십오 퍼센트면은, 아니, 육, 뭐냐. 그, 육십칠 퍼센트면은 죽어요. 다맥을 하나? 상관없잖아, 다맥해도. 박아, 그냥. 치근거리기. 한 마리 먹는 게 중요해. 한 마리 먹어야 상대가 사이클을 못 돌려. 네. 자시안! 야, 그래, 그래, 그래. 아니, 팬텀이 보고 있으니까, 팬텀이 보고 있으니까. 마음에 들어, 오늘. 오늘 마음에 들어. 어, 정말로. 오늘 아주 마음에 들어요. 이러면, 이러면은, 이제, 이번에 팬텀을, 아닌가? 아닌가? 야, 썬더 버리기 어때? 뇌절이긴, 뇌절이긴 한데, 개뇌절이긴 한데, 어, 개뇌절이긴 한데, 썬더 버리고 팬텀 남액 어때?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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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아니, 아니, 우리 팬텀 신님 열심히 일하셨으니까, 어, 신을 제물로, 신을 제물로 버리고 팬텀이 활약을 하자. 그러자. 담역할 거야, 상대방. 뇌절인데, 개뇌절이긴 해. 개뇌절이긴 한데, 한번 가봅시다. 아, 뇌절이긴 해요. 팬텀을 응원해달라고. 다이스트림 죽을 거고요, 이번에. 생구면 좋겠는데요. 돌조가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돌조면은 아무리 팬텀이 머시기 머시기 해도 힘들어가지고. 돌조네. 일단 팬텀이요. 갑시다. 내가 너희들을 영원한 피안의 세계, 영원한 낙원으로 이끌 것이니라. 육자진언 옴마니 반메홈. 갑시다. 옴마니 반메홈. One more time. 왜 다이썬더가 아닌지 이해가, 이해가 되지 않아. 왜 다이썬더가 아니야? 어, one more time. 대체 왜 다이썬더가 아닌지 이해가 되지 않는다. 갑시다, 여러분들. 네, 육자진언 옴마니 반메홈. 옴마니 반메홈. 교체하네. 네네네네, 교체하네.
굳이 왜 교체를? 아, 그래요, 그래요. 러, 얘 럭키한테 잘 맞춰. 뭔가 이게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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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이오가 선두한테 못 맞추고 아까도 못 맞췄어요. 되게 못 맞췄는데, 네, 못 맞추고 럭키한테 잘 맞춰. 럭키한테 럭키한테 잘 맞추네 뭔가. 네네네네. 럭키한테 원한이 있네. 오물레이브 쳐봐. 얘 가이오가 체험만 깎아도 어차피 이겨. 자시안은 이기니까 그냥 오물레이브 갈겨. 오물레이브 교체 안 했어 이번에는. 그러니까 섀도우, 아까 섀도볼 럭키를 봤는데 이번엔 아니겠죠. 이번 아닐 거라고 믿으니까 그냥 오물레이브만 칠게요 여러분들. 계속 오물레이브만 칠게. 뭐 이번 당연히 안 빼겠습니다만 잠비턴 관리를 위해서라도 어차피 이제 기회배트 까졌으니까 빼봤자 의미가 없어요. 오물레이브만 칠게요. 자, 가이오가 체력 좀만 더, 좀만 깎아도 무조건 이겨요. 그래서 굳이 교체할 필요 없어요. 넣었다! 그쵸, 넣죠. 좋아요, 좋아요. 이거 이겼지? 이러면은 가이오가 구에스카프라고 만약에 뭐 구에스카프 아니겠지만은 움직임이 구에스카프라고 하더라도 자시안이 그 헤어스와팅이 안 죽어. 치근으로 딴단 말이야. 볼조가 아닌 것 같은데 구에스카프인가? 뭐 우선은 아 먹밥이네, 먹밥이네. 아, 그 좋아. 그렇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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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 아, 그래요, 그래요. 먹밥이었네요. 우선은 재워봐. 팬텀 풀스윕 가자. 팬텀 최면술 온마니 반매홈 넣었다. 럭키 최면술 이제부터 총 세 번 맞추기 삼만원 미션? 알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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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팬텀아, 팬텀아, 우리 팬텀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어, 진정해, 진정해. 내가 안 보고 있어. 내가 안 봐야 돼. 내가 안 봐야 돼. 내가 안 보니까, 아, 내가 보니까 지금 못 맞추는 것 같아. 어, 최면술. 아, 역시 소리가 아주 경쾌해. 소리가 아주 경쾌한 소리야. 아주 경쾌한 소리예요. 마음에 들어. 다맥 어때? 야, 다맥 어때 얘들아? 여러분들 다맥 어때? 어차피 이렇게 할 거 없잖아. 그 자신 다맥 할 수 없는 거니까 다맥 가자. 에, 다맥 박읍시다. 다이 애시드 발사. 음, 사실 가장 확실히 이기는 건 그거죠. 우리 가, 강아지 고양이 너구리님께서 말, 말씀하신 것처럼 가장 확실히, 확실히 이기는 방법은 다이아이스하고 자살하는 거예요. 네네. 상대방 가이오가 대타일 수 있기 때문에 럭키가 마비 건 다음에 가이오가 대타 깔고 그 팬텀 몸절이고 그 다음 자시안이 명상 가이오가 열탕 급수 맞고 죽을 수 있기 때문에 확실히 이제 뭐냐 확실히 이기려면은 다이아이스 쓰고 자살하는 거예요. 다이애시드. 거다이 팬텀 색 진짜 이쁘긴 해. 진짜 정말 이쁘긴 합니다 여러분들. 야, 데미지 걸출해 걸출해 걸출해. 데미지 마음에 들어. 네네. 야, 풀턴 다 자요 여러분들. 좋아요. 풀턴 다 자요 지금. 어, 좋아 좋아. 풀턴 다 잤어. 이번에 전자파 읽고 다이월 어때? 에반가? 다이애시드 하자 그냥.
그게 맞긴 한데, 어, 전자파 읽고 다이 그 월이 나, 맞긴 한데, 그 다음에 한 번 더 최면술이 맞긴 한데, 에, 눈을 떴다. 이번엔 무조건 뜨는, 팬텀! 어, 저거 삑파리다. 삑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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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삑파리. 팬텀! 팬텀 웬일이야, 웬일이야, 웬일이야. 오야, 우리 마음에 들어, 오늘. 아주 마음에 들어, 오늘. 어제는 못하더니만 오늘 아주 잘해. 오물웨이브 발사. 끝났지, 이제. 서렌 안 치네. 빨리 서렌 쳐라. 절대 이길 수 없다. 불순가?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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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왜, 왜, 왜. 너, 너 설마, 너. 야! 이해한다. 아, 이해합니다. 상대방님, 이해합니다. 아니, 얼마나 굴욕적이야. 아니, 럭키가, 럭키가 팬텀을 설렸어요, 여러분들. 얼마나 굴욕적입니까? 그러니까 전자파를 했어야지. 노래하기야, 친구야. 상대방 얼마나, 구-, 그래요, 그래요. 이해합니다. 럭키가 있어요. 또 럭키가 있어요. 또. 럭키가 끊이질 않네요, 요즘에 진짜. 무조건 나오죠. 지금 썬더한테 파티가 약한데, 썬더 막을 게 물론 로토무도 있습니다만, 로토무는 불안정하니까 럭키가 반드시 나와. 이거는 선봉 팬텀 가능성, 뭐냐, 죄송합니다. 선봉 랜드로스 가능성이 있으니까 팬텀 갈게요. 팬텀에 자시안에 나머지 한 마리 아닌가 아닌가? 팬텀 썬더 가이오가 갈까? 그럴까? 자시안 말고 럭키가 있다면 팬텀 썬더 가이오가 가서 가이오가가 명상으로 뚫는 걸 노려보자.
딴짓 하느라 늦게 걸었음 준비는 했었는데 미흡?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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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말이야. 언제나 편하게 거는 거지. 이 미션 같은 거 후원 같은 거 언제나 편하게 하는 거지. 네네, 뭐 눈치를 봅니까. 네, 거듭 말하지만은 후원으로는 야이 개새끼야라고 해도 됩니다. 나한테 나한테 패드립 왜 뭐 다 해도 됩니다. 네.
호박이 고파티.
호박이 고팍티 가디안 십 가능하죠. 글레이시아 정도면은 수컷도 가능하지. 자시안 자시안이라. 근데 아영이한테 내가 최근에 그 삼십만 원을 갖다 줬기 때문에 아영이 욕까지 내가 용서해줄 수 있습니다. 아, 여동생이 삼십만 원 빌려달라고 하더라고요. 왜 그러니까 헬스를 등록하고 싶은데 이번 달에 그 뭐냐 나갈 돈이 많았대. 내가 그래서 계좌 이랬지. 보내주니까 걔가 갑자기 오빠 근데 이거 꼭 갚아야 돼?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들. 빌려달라는 놓고서는 내가 그래서 당황스러웠는데 그냥 어 그냥 마음대로 해 이랬습니다. 내가 그냥 마음대로 하라 그랬어요. 어차피 안 갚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 대타가 있나? 혹시 대타가 있니? 에반데 대타 없겠지? 일단은 뺄 수 없으니까 가봐. 육자진원 온마니 반매홈 넣었다. 럭키야.
로토무? 좋아요, 좋아요. 럭키 안 나왔어요. 이러면은 자시안 로토무 럭키 말이 안 되죠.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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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텀님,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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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아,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나이스! 역시 겐가야, 역시 팬텀이야. 좋습니다. 아, 두 번 중 한 번 맞아야지. 네네. 이제 한 번만 더 맞추면은 삼만원 미션이야. 간다. 병삼 천병참 발사. 실룩실룩 병삼 천병샷. 돌조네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거 일어날 것 같은데 뭔가. 뺄 수 없으니까 병삼 천병을 치긴 칠게. 이게 제일 세. 위력이 지금 백삼십이야. 난순가? 이번에 죽으면 좋은데 로터무가. 눈 뜨지 마라. 나이스! 나이스! 이야, 팬텀! 풀턴 다 자요, 여러분들. 좋아요, 좋아요. 운이 좋아? 운이 좋아, 지금. 은근히. 병삼천병. 최강! 우리 친구 어지리더가 있어요. 어지리더 써달라고 한 친구 있었잖아요. 여기 어지리더 있네요. 우선 전툴라랑요. 전툴라에 팬텀은 가고요. 모처럼이니까. 나머지 한 마리 자시안 내야 돼요. 자시안 내야 자시안이 그 파르셀을 막을 수 있어. 큐레무 내고 싶다, 기왕이면은. 큐레무가 되게 좋은데 지금 진짜. 사실 뭐 큐레무 자시안 내면은 모든 게 해결되겠습니다만 저는 스트리머니까 여러분들. 저는 스트리머니까 자시안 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반드시 큐레무 자시안 내세요. 큐레무 자시안 여러분들 화이팅! 파르셀. 이 파르셀은 그게 문제야. 그 파르셀은 그 껍질 깬 다음에 다이어스가 되거든요? 무서우니까 마비부터 갈게요. 전자파. 네네. 미친 새끼 아닙니까 여러분들? 아니 야, 번개면 어쩌려고 친구야. 번개면 어쩌려고. 번개면 어쩌려고. 번개면 어쩌려고 미친놈아. 어, 당황스러운데 이거 진짜? 별걸 다 말이 말이 되냐 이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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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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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 아, 악성 시청자들에게 보호받을 수 있는 클린한 환경을 제공, <laughs> 여기 보면은 악성 시청자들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는 클린한 환경을 여기 여러분들, 그, 아니, 이게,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친구들아, 니들이 그 도배를 해서 내가 뭐라고 하면은, 원래, 원래 후원을 하던 사람들이 후원 자제해야 되는구나 하고 후원 안 한단 말이야! 오늘 안 들어오잖아, 그러니까, 새끼들아. 도배해가지고 뭐라고 했더니 오늘 안 들어오잖아, 그 다음부터. 도배하지 말라고. 서로서로. 눈치 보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저런 것만 하면 돼, 저런 것만. 저런 것만 하면 됩니다, 저런 것만. 야이, 야이 개새끼야라고 해도 됩니다, 나한테. 그러니까, 네, 눈치 보지 말고 하세요. 하십시오, 여러분들. 하십시오. 해, 하라고, 하라고. 아니, 개억울한데, 이건 진짜.
야 이 개새끼야.
이제 도네이션 안 해야겠다.
강제시키세요. 나 지금 개빡칩니다, 안 그래도 지금. 너무, 너무, 너무너무 화가 나. 너무너무 화가 나. 너무너무. 너무너무 화가 나, 진짜. 이게 말이 되나 싶어. 어떻게, 어떻게, 저, 전기 타입 특수 포켓몬 앞에서 파는새 새끼가 니셈인데 배를 째고 껍질을 깨? 와, 나 이거 어머니, 어머니, 어지럽습니다, 어머니. 아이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쩔 수 없지 오랜만에 약한 금융치료.
이런 거 안 해도 돼. 아니, 그러니까 유도한 게 아니에요. 유도한 게 아니야. 유도한 게 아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유도한 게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네, 유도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네. 팬텀! 팬텀, 우리 팬텀! 이기지? 우리 팬텀! 이기지? 저기 근데 천진이라서 되게 난감하긴 한데. 맹독 공격! 시건방진 새끼! 팬텀 가자! 이런 시건방진 새끼! 네네네네. 이런 시건방진 새끼. 우선은 나쁜 음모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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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죽일까 죽일까 죽일까? 아, 루기아가 무서워가지고 오물웨이브 해봐. 무서워 무서워. 아, 나쁜 음모 했다가 물붓기 당하면은 기분 안 좋아져. 회복할 수도 있고요. 죽입시다. 난수죠? 오물웨이브. 난수일 거예요. 난수일 거예요. 난수일 거예요. 난수일 거예요. 아, 독도 있어요. 오물웨이브 독 걸릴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어떻게 기술 name이 물붓기. 어떻게 기술 name이 물붓기 씨부래. 아, 나 돌겠네 진짜. 네네네네네네. 어떻게 어떻게 기술 이름이 물붓기. 아, 첫 번째 잘 터졌네. 그렇네. 아, 이거 루기아인데, 루기아거든? 루기아인데 내가 더 빨라. 내가 더 빠르고 물붓기 당했지만, 물론 물타입이지만은 대악마 마스다 주니치의 가오를 받는 물타입의 힘을 똑똑히 보여주겠습니다. 루기아. 네네. 가자, 대악마 마스다 주니치. 야, 물텀, 물텀, 물텀. 나쁘는 뭐 발사. 맹독 루기아 없어요. 루기아 맹독 뺏겼습니다. 오래됐어요, 뺏긴지. 루기아 맹독 뺏긴지 삼 년째입니다. 명상 무조건이고요. 한 번 더 봐봐. 지금 일 점 오 배에다가 두 배, 뭐냐. 상대방 일 점 오 배고 나는 두 배예요. 내가 한 번 더 쓰면 나는 세 배고 상대방은 두 배야. 그래도 효율이 높지? 어, 나쁜 놈 한번 더해. 아, 대탄 괜찮아. 대탄 괜찮아. 대탄 상관없어. 지금 와서. 명상을 썼다. 봐봐, 얘들아. 여러분 보십시오. 보십시오. 현재 나는 세 배, 상대방은 두 배. 상대방 일, 이 점 오 배고 난 네 배야. 그 다음에는. 그러면은 이번에는 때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때립시다. 거다이 환영 발사. 얼음 치는 거 어때요? 그 다이아이스 위력 백십이에요. 네, 다 얼다바람이라서요. 위력이 낮아요. 위력이. 위력 차이가 있습니다. 네, 물타입 물텀에 거다이 환영. 좋은 데미지야. 나쁘지 않아. 멀티스킬 이제 없어. 이다음 거에 죽어. 어, 이제 멀티스킬 없어. 에어로블라스트. 완벽한 계산이에요. 상대방 공격을 읽고 다이맥스까지. 역시 눈파티야. 죽어라. 거다이 환영. 최강! 야, 아까 어떤 애가 도배해서 욕해가지고 영상 못하잖아. 유튜브에 올리면은 저 새끼는 돈을 받고 욕을 하네? 이거 싸가지 없는 새끼 이럴 거 아니야. 유튜브에 이거 올리면은 친구야.